자, 오늘은 회전으로 치는 느낌 알려드릴게요. 안녕하세요, 골독입니다. 음, 지난 시간에 이렇게 오른팔에 힘을 빼고 중력의 힘으로 위치 에너지를 이용해서 그대로 팔을 떨구는 이 영상을 보여드렸었는데요. 제 영상이 지금 시리즈로 제작되고 있으니까 꼭 일 편 봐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회전의 느낌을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백스윙을 올리고 왼발이 들어가고 골반 들어가고 어깨 가고 팔 가고 뭐 손 가고 이런 시퀀스대로 움직여야 되잖아요. 근데 우리가 힘이 들어가게 되면은 뭔가 그 시퀀스를 무시하고 몸이 이렇게 다 덤벼들게 되죠. 그래서 이 시퀀스대로만 치면 우리가 일관된 스윙을 할 수가 있습니다. 한번 보실게요.
Ready.
그래서 우리가 일관되고 가볍게 쳐도 멀리 가는 스윙을 하기 위해서는 어, 어깨에 힘을 빼고 회전으로 쳐야 되는데, 이 부분에 있어서 홍창규 프로님의 영상을 보고 정말 깊은 깨달음을 얻었습니다.
백 가면 방향이 바뀔 때까지 기다리고 바뀔 때까지 기다리고 그 다음에 툭 돌면 되는 거야.
여기 주니어 선수가 있어요. 잘 치죠. 그런데 프로님 스윙하고 비교해보면 미묘하게 좀 달라요. 그 차이가 바로 기다렸다가 손이 내려오는 타이밍에 치느냐입니다. 이 차이를 가장 잘 보여주는 사례가 전 유상무님이라고 생각해요. 삼백 일 전의 스윙에선 몸이 지금 통으로 돌고 있죠. 한번 보시겠어요? 이런 식으로 통으로 돌고 있습니다. 근데 최근의 스윙을 보면 이렇게 회전이 되면서 채가 뒤늦게 싹 빠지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. 우리가 과연 이 스윙을 어떻게 하느냐, 이번에 이주호 프로님과 홍창규 프로님이 같은 말씀을 하고 계시죠. 이렇게 백스윙이 올라간 다음에 당연히 힘을 빼면 올라가던 힘이 아래 방향으로 내려오게 되겠죠. 이 순간을 이 아래 방향으로 내려오는 걸 기다려줬다가 몸으로 이 채를 가지고 그대로 돌아주는 겁니다. 그런데 이제 홍창규 프로님이 말씀하실 때 백스윙 올리고 기다렸다가 툭 회전을 한다 라는 게 사실 조금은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 느낌을 말씀드리면 백스윙을 하고 손이 힘을 뺀 순간, 이 뺀 순간에 하체가 왼발이 이렇게 리드가 되면서 휙 도는 거죠. 하체만. 그래서 이렇게 휙 돌면 채가 이렇게 따라 들어오는 느낌이 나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옛날에 왼손 스윙 연습을 했었을 때 이렇게 올렸다가 내렸을 때 하체가 먼저 리드해서 빠지는 이 느낌을 한번 설명을 드려서 이게 되게 소름 돋는다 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. 바로 이 느낌이거든요. 저는 지금까지 항상 연습할 때 이렇게 연습했어요. 이렇게 오른손으로 때리는 이렇게 연습을 했는데 이제는 이렇게 연습하지 않아요. 우산을 들고서라도 항상 왼손으로 이 회전이, 지금 왼발을 보면 이렇게 회전이 되죠. 이런 느낌으로 연습을 합니다. 우리가 싸다구를 때릴 때 빡! 이렇게 때리잖아요. 안 때려보셨나요? 저도 때려본 적은 없어요. 근데 이렇게 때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때리는 거죠. 이거는 손을 그냥 이렇게 축 늘어뜨린 상태에서 엉덩이 백스윙 하는 것처럼 틀고 다운스윙 할 때 왼발을 이렇게 튕겨주는 것처럼 하면 손이 힘을 빼면 자연적으로 이렇게 나갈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이 느낌으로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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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 이런 느낌. 그래서 채를 들고 해보면 우리가 왼손을 스윙할 때 이런 느낌, 이게 뭔가 채가 빠져나가는 느낌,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연습을 계속 해보는 거죠. 네, 거의 가운데에 떨어지죠. 어떻게 좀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? 어, 오늘이 두 번째 영상인데 어, 하다가 궁금하신 거 있으면 질문 남겨주시고 정말 이해가 안 된다 라고 하시면 계속 질문 주세요. 제가 계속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칠 번 아이언으로 항상 일관된 스윙을 칠 수 있는 그런 방법이에요. 이렇게 아크를 만들어서 그대로 다운스윙을 하는 내용인데 요거는 다음 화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까지 연습 열심히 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